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가을바람의 부자되는법 세 번째, 퇴직연금 직접 운용하기 라는 주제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퇴직연금 모두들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정확한 정의는 퇴직연금 제도는 근로자들의 노후소득 보장과 생활 안정을 위해 근로자 재직기간 중 사용자가 퇴직급여 지급 재원을 금융회사에 적립하고 이 재원을 사용자, 기업 또는 근로자가 운용하여 근로자 퇴직 시 연금 또는 일시금으로 지급하는 제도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보통 월급을 받는 근로자로 일하게 되면은 기업이 이 사용자 기업을 뜻합니다. 그래서 기업이 금융회사에 우리의 퇴직금을 넣어주고 나중에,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를 사용자, 기업이 또는 근로자가 운용하는 방법을 선택을 해서 저희가 퇴직할 때 연금 또는 일시금으로 지급받는 제도를 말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는 이제 사용자 또는 근로자가 운용한다고 하는데 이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직접 운용할 수도 있다는 것을 저도 최근에 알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본인 퇴직연금의 타입을 알고 계신가요? 라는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퇴직연금에는 일단 크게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첫 번째는 DB형입니다. Defined Benefit 이라고 해서 확정급여형이라고 해요. 확정급여형. 정해져 있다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이것은 이제 회사에서 운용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을 돈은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퇴직하는 연에 평균 3개월, 최근 3개월간의 월급을 내서, 한 달 월급을 내서 곱하기 근속연수, 보통 이렇게 많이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점은 그 퇴직금을 기업이 금융사에 넣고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를 해서 손익이 발생하면 회사가 가져갑니다. 그래서 55세 이상이 되고 가입기간이 10년 이상이면 연금으로 수령이 가능하고, 이게 해당이 안 되면 일시금으로 수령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회사가 퇴직금을 운용한다. 그래서 회사한테 그 투자 결과에 대한 손익을 준다. 그리고 직원은 단순히 퇴사 시에 정한 방법에 따라 계산된 퇴직금을 지급을 받기만 합니다. 약간 수동적이죠. 안전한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게 DC 타입이 있어요. 이제 DC는 Defined Contribution이라고 해서 확정 기여형이에요. 이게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이걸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사가 부담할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연봉의 월로 나눈 거죠. 12분의 1 이상을 금융기관에 넣어줍니다. 그래서 이 납입된 돈에 대해서는 근로자의 의사에 따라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동적으로 퇴직금이 들어올 때마다 연봉에 나누기 12한 월급 정도가 매년 들어오면 우리가 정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 주체 그리고 투자 성과는 개인, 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령 방법은 똑같습니다. 연금 또는 일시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직접 선택해서 투자를 할 수 있다. 그래서 근로자가 회사로부터 연봉의 12분의 1 이상의 금액을 연 1회 이상 넣어주면은 직접 투자할 수 있다. 근로자가. 그리고 퇴직 시에는 금융기관으로부터 퇴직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이제 부가적으로 더 있는데 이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IRP가 있어요. 개인형 퇴직연금. 그래서 DBDC형과 별개로 개인이 운용할 수 있는 걸 말하는데, 보통은 근로자가 이직 퇴직 시에 받은 퇴직금을 받기 위해서 개설을 하라고 하죠. 그래서 거기다 넣어 놓을 수도 있고 돈을 내가 추가로 납입해서 운영할 수도 있고 퇴직하지 않아도 개설이 가능한데 연 700만 원까지 추가 납입을 했을 때 세액 공제가 되고 55세 이상이면 연금이나 일시금으로 선택해서 수령이 가능하다. 사실 이걸 얘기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 이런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DBDC가 뭔지 알아봤는데 차이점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들어서 매년 임금 상승률이 4%이고 평균 임금은 현재 300, 2년차 312, 3년차 324, 4년차 337, 5년차 351만 원일 경우 DB, DC일 경우 퇴직금은 얼마가 나오느냐. 그래서 평균 상승 임금률 4%일 때 5년 일했을 때 얼마 받을 수 있느냐죠. 근데 이제 보통 DB형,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퇴직연금 방식으로 하면은 마지막 연차의 평균 월급인 351만 원의 근속연수 5년을 곱해서 1755만 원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DC형의 경우 내가 능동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기업에서 연봉의 12분의 1, 즉 월급만큼을 매년 넣어주면은 거기 플러스 마이너스 내가 선택한 상품에서 난 수익 또는 손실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서 받았던 이제 평균 임금, 즉 연봉 나누기 12 한 거를 5년까지 더해주면 1625만 원이죠. 그거 플러스 마이너스 내가 선택한 상품을 운용했을 때 나오는 투자 손익. 근데 이거 비교를 해보면은 DB형이 안전하긴 해요. 딱 봐도 DC형이 수익이 빵이라고 했을 때 더 높죠. 그렇긴 한데 우리의 목표는 이 알파, 우리가 선택한 투자 상품에서 나는 수익을 극대화한다면 이거는 무궁무진하게 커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부자가 되려면 이런 가능성을 그냥 지나치면 안 되고 최대한 활용을 해야겠죠.
그렇다면 뭐가 더 유리할까에 고려되는 팩터를 보시면은 퇴직까지의 임금 상승률과 투자 수익. 네, 그래서 만약에 임금 상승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승진할 기회가 많다 그러면은 또 본인이 뭐 내가 운용해서 투자 손익 잘 낼 자신이 없다 그러면 DB, 전통적인 DB로 가고, 내가 투자에 자신이 있다 또는 뭐 우리 회사는 임금 상승률이 낮다 그러면 자기가 직접 운용하는 게 낫겠죠. 네, 이렇게 고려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팩트를 보자면 2005년에 퇴직연금 도입 이후 초기 몇 년간은 DB 중심으로 시장이 성장을 했습니다. 패시브한 투자 전략으로. 근데 2011년 이후로부터는 DC의 비중이 꾸준히 확대 중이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그래프에서 퇴직연금 유형별 적립금 규모 추이예요. 그래서 DB가 흰색이 더 크긴 한데 이제 이 DC의 비중이 점점 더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점점 더 투자자들이 깨어서 내 퇴직연금을 내가 굴려보겠다, 뭐 이런 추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그냥 지나갈 수 없죠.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봤습니다. 그래서 2019년 기준 대한민국 근로자들의 평균 연봉은 3634만 원, 인상률은 4.6% 해서 만약에 30세에 K씨가 있다고 합시다. 근데 연봉이 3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계산을 이렇게 제가 쭉 돌려봤는데 3.46%로 올랐다고 했을 때 55세 최종 임금은 연봉 7,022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25년 동안 일을 하고 55세에 은퇴했을 때 얼마 받을 수 있느냐 하면은 최종 연봉 나누기 12개월 하면은 이제 평균 월급이 나오겠죠. 그거 곱하기 근속연수 25년을 한다. 그럼 뭐 대충 한 1억 중후반 정도가 나옵니다. 세금을 제외했을 때. 그럼 이건 우리가 안전하게 가져갔을 때 25년을 3천만 원으로 인상률 3.46%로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내가 55세에 1억 5천, 1억 중후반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DC로 굴렸을 때, 그리고 제가 주구장창 밀고 있는 워렌 버핏의 SP500을 따라가는 인덱스 펀드를 투자를 했다고 했을 때, 네, 보면은 이제 연봉, 아까 여기서는 그냥 따라가면은 뭐 1억 5천인데 여기서는 이제 연봉 나누기 12 한 거를 쭉 받겠죠. 그래서 그것만 받으면 102271이에요. 그러니까 이 1억 5천에 비해서 네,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건 훨씬 적죠. 근데 우리 알파인 투자 손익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95년도에 시작을 해서 2020년도까지 회사를 다녔어요. 25년 동안. 그때마다 이제 1월 초 첫 번째 주에 SP500, 스탠다드 푸어 500의 지수를 제가 계산을 해왔어요. 그리고 이게 SP500의 가격이라고 매겼을 때 250만 원을 투자하면 뭐 몇 주가 나오겠죠. 근데 그거를 최근 2020년 1월 첫째 주 지수인 6627에 대입을 해봤을 때 현재 시점에 이때 250만 원을 SP500에 넣었을 때 투자 손익이 얼마냐. 25년 전에 지수가 577이었는데 지금 6627이죠. 투자 손익 250만 원을 넣었을 때 현재 가치는 2800만 원입니다. 그렇게 쭉 계산을 해봤어요. 확실히 옛날에 SP500 지수가 낮았으니까 지금 수익률 엄청나겠죠. 다 더했을 때 3억이 넘습니다. 물론 과거의 데이터가 계속 이어지고 그 추세가 흐른다는 보장은 없지만 저는 미국 시장은 필연적으로 우상향이고 제일 가능성 있고 수익이 높이 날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95년 데이터부터 2020년 데이터를 대입을 해봤을 때 우리가 SP500에 이제 우리의 퇴직금 DC로 해서 100% 투자를 했을 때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돌릴 수는 없어요. 제가 실제로 미래에셋에서 시도를 해봤는데 이 지수 따라가는 이제 상품은 70%까지 고위험군이라고 합니다. 그거 플러스 이제 채권 상품, 채권 혼합형 30% 이렇게까지 된대요. 근데 만약에 그냥 가정을 했을 때 SP500 따라가는 ETF에 100% 넣었을 때 투자 손익이 3억이 넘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돈은 이 두 금액을 합친 4억이 넘는다. 자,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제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지? 자, 퇴직연금 DB로 그냥 두셔도 됩니다. 안전합니다. 근데 원래 high risk high return이죠. 근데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최대한 많은 기회를 활용해야 되고 우리한테 주어진 현금이나 이런 자산이 적다면 퇴직연금 우리가 건드릴 수 없다고 생각하죠. 그 자산까지 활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퇴직연금을 DB에서 DC로 바꿔서 유망한 자산에 넣었을 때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거는 1억 5천에서 1억 초반으로 줄지만 투자 손익이 났을 때 엄청난 차이를 가져올 수 있다. 거의 3억 차이. 네, 그래서 제가 전수해드리고 싶은 부자 되는 방법 세 번째는 퇴직연금을 능동적으로 투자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내가 공부한 만큼 수익을 낼 수 있는 만큼 내 손으로 가져와서 내가 수익을 내서 내가 부자가 돼보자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가을바람에 부자 되는 방법 세 번째 퇴직연금 직접 운용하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